안녕하세요. 씨디맨 아이아이닷컴의 씨디맨입니다. 지금 U Series 구가 있고요. 어, 십삼 인치입니다. 지금 팬이 두 개가 동작하는 그런 모델인데 지금 팬이 너무 안 돌아서 지금 팬은 조용한 모드로 동작하도록 해놨습니다. 그 상태에서 지금 유튜, 어, 웹페이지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를 띄워놓은 상태고요. 어, 탭을 여러 개 띄워놓은 상태고 램, 램 사용률은 일 점 칠 기가바이트 사용하고 있고 씨피유 사용률은 지금 삼십, 삼십 퍼센트 정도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C 드라이브를 지금 백신 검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프로세서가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고요. 유튜브는 지금 음원은 일부 저작권 때문에 지금 음원은 지금 소리를 줄여놨고요. 음악은 지금 동작하는 걸, 네, 지금 끊기지 않고 잘 재생되고 있고요. 유튜브를 하나 켜놓은 상태에서 웹서핑도 한다고 가정을 하고요. 그리고 백신 검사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시간이 이 정도 지났습니다. 근데 지금 소음을 한번 보시면은 한 이십육 데시벨, 이십칠 데시벨 정도 나올 겁니다. 팬 동작하면은 지금 팬 바로 뒤쪽 부분에 지금 측정기를 붙여놨기 때문에 갑자기 수치가 한 삼십 이상으로 확 오를 겁니다. 근데 언제부터 오르는지 한번 저도 살펴보겠는데 팬이 고장난 것처럼 너무 동작을 안 해서 지금 얼마나 조용한 상태, 상태로 계속 유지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지금 이 수치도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하고 있기 때문에 수치가 높게 나오는 거고요. 지금 이 수치가 이십육, 이십칠 정도 유지하고 있다가 이십칠 정도면 지금 팬이 아예 안 돌아가고 있는 거고요. 그 이상으로 확 올라가면은 팬이 동작하는 겁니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아직 팬이 동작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잠깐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한번 설명드리는데, 지금 가운데 부분 온도부터 쭉 봤을 때 삼십팔 도, 가장 높은 부분 삼십팔 도고 낮은 부분 삼십사 도까지도 나옵니다. 그리고 책상 부분 온도는 이십팔 도입니다. 지금 방 온도를 좀 올려놨기 때문에 지금 방이 그렇게 시원한 상태는 아니고요. 이걸 감안하고 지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십 데시벨 이상으로 확 오를 때 그때 팬이 동작하는 겁니다.
지금 기다리는 것도 상당히 힘드네요. 지금 밖에 지금 뭐 오토바이가 돌아다니고 그래서 소리가 조금 들리는데요. 한 지금 팬 소리, 팬 소리가 난 다음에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어, 수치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팬 모드 잠깐 꺼보죠. 일반 노멀 모드 팬을 돌려보겠습니다. 수치를 잘 보십시오. 네, 지금 팬이 동작하고 있는데 팬이 동작하면 사십이 점 육 데시벨 정도가 나옵니다. 지금 다시 끄면은 네, 이십구 데시벨 정도 나오죠. 지금 어, 제가 조금씩 움직이고 있어서 소리가 살짝 미약하게 움직이는데 사십육 데시벨 정도가 나오면 팬이 동작하는 겁니다. 전 잠깐, 잠깐 자리 이동해서 쉬고 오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려서.
테스트 하다가 잠, 잠들겠네요. 지금 한번 제가 말을 안 하고 한번 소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 데시벨 이하로 나온 것은 팬이 지금 동작 안 하고 있네요. 아예. 지금 시간도 십칠 분을 향해 달리고 있고요. 지금 유튜브로 지금 동영상을 재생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네트워크도 계속 사-, 무선 네트워크도 계속 사용하고 있는 중이고, 씨피유도 지금 백신 검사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프로세스가 왔다 갔다 하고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램도 지금 탭을 여러 개 띄워서 램도 사용하고 있는 상태고요. 어떻게 보면 지금 종합적으로 부하를 걸어 사용하고 있는데 온도는 삼십구 도까지 올라갔지만 사십 도까지 나오네요. 사십 도까지 올라갔지만 팬은 동작을 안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열 평형을 잘 맞춰서 지금 케이스가 지금 고르게 지금 열을 방열하고 있다는 거고요. 네, 책상 온도는 뭐 큰 변화가 없습니다. 이십칠 도, 이십칠 점 사 도 정도 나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이 정도라면은, 어, 완전히 더운 여름에서 에어컨 없이 사용하는 경우가 아니라면은 뭐 웬만한 환경에서는 팬이 거의 동작을 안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그런, 어, 열, 시, 사실 씨피유 같은 거 열 같은 거 테스트할 때도 계속 지켜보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올라가서 열이 일정 상태에서 고정이 되면은 거기 상태에서 열 평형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같은 경우도 한 이 정도 십 분 이상 정도 계속 실제로 사용할 때 유튜브로 계속 쓰고 백신도 계속 이렇게 부하를 걸고 있는 상황에서 팬이 안 도는 것 같다고 생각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정도 상황이라면은 상당히 훌륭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이상입니다.